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SK네트웍스 24년 2분기 실적이 나와서 실적도 분석해보고 중간 배당을 준다고 했는데 약속을 지키는 회사이군요. 배당을 100원 준다고 합니다. 제가 SK네트웍스를 미래를 봤을 때 저는 지금은 성장이 확실하진 않지만은 성장 배당주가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손해를 좀 봤는데요. 송아지 투자법으로 지속적으로 보유하고 배당으로 먹고 살려고 합니다. 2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조금 올랐어요. 0.58. 추정 대비는 매출이 줄었네요. 전분기 대비는 18.57% 줄었습니다. 영업이익은 290억, 전년 동기 대비 14% 늘어났습니다. 성장을 했죠. 세전이익은 400%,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212억, 115% 좋아졌습니다. 실적이 좋아진 이유를 보니까 사업이 효율화 적중했다고 합니다. 중간 배당은 100원을 주기로 결정을 했고요. 시가 배당률로 2.2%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중간 배당만 주는 게 아니라 기말 배당도 주기 때문에 잘하면 기말 배당은 200원, 200원까지 따지면 한 6%대 배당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당, 성장 배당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수익이 좋았던 이유는 SK매직 그리고 호텔, 워커힐 사업이 좋았다고 합니다. 순이익이 115% 급증 성장세고요. SK렌터카 8,200억에 양도를 했는데 현금이 8,200억 정도 들어올 것 같아요. 이 현금 갖고 뭐를 할지, 빚을 갚을지 아니면 새로운 신규 사업에 투자를 할지 둘 다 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을 보면 추세가 좋아지는 분위기죠. 매출액만 좀 꺾이는 분위기고 매출액이 성장하는 회사가 된다면 SK네트웍스도 집중 투자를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성장이 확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확실한 성장이 보일 때까지는 추가 투자를 할 생각은 없고 배당이 나오는 거로 지속적인 새끼치기를 할 겁니다. 배당은 아주 짭짤합니다. 중간 배당을 주기로 결정이 나는데 배당 기준일이 6월 30일이 아니에요. 9월 30일입니다. 6월 달에 가지고 있는 분을 배당을 주는 게 아닙니다. 이번 달도 지나고 9월 달 30일까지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배당을 줍니다. 기말 배당도 기준일이 조금 늦어질 것 같아요. 배당을 똑같이 주는 게 아닙니다. 기준일을 잘 보셔야 됩니다. SK네트웍스의 기본 분석을 하겠습니다. SK네트웍스는 지금 4,600원인데요. 매우 많이 빠졌죠. 저 PBR 종목이 맞아요. 0.44배, 1배가 기준이죠. 1배대 때는 한 10,000원 가는 게 적정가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4.32 이렇게 나오는데 4.35 나오지 않습니까? 중간 배당을 100원을 더 주기 때문에 제가 계산해봐서는 배당 수익률이 6.52까지도 가능합니다. 배당이 꽤 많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에 성장을 여기서 한다면 저는 SK네트웍스가 지속적인 성장 배당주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별 볼 일 없죠. 여기다가 성장 엔진을 달아버리면 이 주식 끝내주게 좋습니다. 시가총액 1조 조금 넘어요. 제가 보기엔 시가총액도 가치에 비하면 적은 편이죠. 한 2조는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연간 실적을 보면 21년 11조에서 22년 9조 4천억, 23년은 9조 1천억, 24년은 더 줄죠? 8조 8천억. 그 이유는 SK 렌트카를 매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SK 렌트카의 매출, 영업이익이 주는 거죠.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했어요. 1200억, 1700억, 2300억. 하지만 24년도는 SK 렌트카가 빠지기 때문에 2100억입니다. 영업이익률은 한 2.41% 나와요. 부채 비율은 320%인데 SK 렌터카 매각으로 저는 200%대로 내려올 거라고 생각해요. 200%대로 여기가 200%대는 내려올 것 같다. 주당 배당금은 작년에 200원 줬는데 중간 배당을 주기 때문에 저는 300원 될 거라고 생각해요. SK네트웍스는 안타깝게도 성장성이 보이진 않습니다. 8,200억 들어오는 현금으로 어떤 회사를 투자해서 성장을 시키냐가 가장 핵심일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현금이 지금 통장에 있는 거죠. 배당 수익률은 한 6.52%대까지 나오지만은 성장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추가로 투자할 생각은 없지만 배당이 나오는 거로 저는 송아지 투자해서 평균가를 낮추려고 합니다. 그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생각합니다. 미래 실적을 보면 22년부터 매출액이 14% 줄고요. 23년도 3%대, 올해도 3%대가 줄어요. 그 이유는 SK 렌트카를 매각해서 그렇죠. 그 여파가 25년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2%대. 그리고 26년부터는 성장을 합니다. 8,200억이 투자한 게 제대로 된 성장주를 투자한다면 빵하고 뜰 수도 있겠죠. 아직까진 성장성이 확실치가 않아요. 추가 투자는 안 하고 배당만 나오는 거로 새끼치기만 기회를 볼 겁니다. 영업이익은 좋아지고 있어요. 2300억대, 2100억대, 2100억대, 20년은 2200억대. SK네트웍스의 가치평가를 하면 시가총액은 1조 179억입니다. SK렌터카를 올해 매각을 했는데 현금이 8200억이 들어와요. 2조의 부채가 줄거든요. 그래서 부채가 줄기 때문에 회사는 매우 튼튼해지고 26년 매출과 26년 영업이익을 땡겨와서 가치평가를 하면 영업이익이 2,200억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2조 2천억 정도가 맞아요. 그러니까 현재가 4,600원이 제가 보기에는 적어도 10,000원이 가야 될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SK네트웍스 배당도 괜찮게 주고 매우 저평가 상태예요. 그냥 묻어두는 투자하고 지금 쌀 때 현금에 여유가 있다면 조금씩 조금씩 추가 투자하는 것도 저는 괜찮게 생각하고, 배당을 짭짤하게 주기 때문에 배당 바꾸서 송아지 투자법을 하는 거죠. 지속적으로 사는 겁니다. 현금 8,200억으로 AI에 투자를 할 것 같고요. 좋은 회사를 투자를 한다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는 에코아를 인수했죠. 에코아 괜찮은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를 인수한다면 SK네트웍스도 성장을 분명히 하겠죠. 그래서 저는 좋게 생각하고 SK네트웍스는 약속을 지켰어요. 무슨 약속? 자사주 소각도 했고 중간 배당도 주기 시작했습니다. 전 중간 배당을 올해 처음 받는데 L전자 우선주 SK네트웍스를 받아요. 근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욕심 안 내고 배당을 이렇게 챙겨주는 주식을 쌀 때 매수하는 전략으로 갈 거예요. 주식을 너무 욕심내면서 안 하려고 합니다. 그냥 성장 배당주에 올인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 재산도 지키고 배당으로 먹고 사는 투자법을 하려고 합니다. 에코아를 인수했죠. 에코아가 실적이 이제 잡힐 것 같은데요. 지분율이 88.50% 있어요. 그리고 SK렌터카는 매각을 완료했죠. 이 SK렌터카로 매각한 거로 제2의 에코아 같은 회사를 저는 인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장성이 보인다면 그때는 추가 투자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서요. 지금은 투자 타이밍은 아니다. 좀 기다려 봅시다. 기다려보고 8천억으로 어떤 회사를 사는지 보면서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SK네트웍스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SK네트웍스도 참 좋은, 투자하기가 쉬운 주식은 아니에요. 제가 한 5천원대 추천을 했거든요. 요때 사실 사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요. 한 30% 손해봤다가 작년에 요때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어요. 작년에 7,500원대, 7,000원대 매도를 전량 매도를 했어요. 제가 엄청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때 지속적으로 샀는데 제가 9억을 가지고 있었고 요때 매도를 했는데 큰 돈은 안 됐어요. 딱 1억 벌었어요. 다시 이렇게 날아갈 때 제가 많이 배가 아팠거든요. 요때 안 산 거를 후회도 하고 제가 이 정도 빠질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한 3억 정도를 6,500원대 재매수를 하고 느낌이 안 좋아서 지금 한 주도 안 샀는데요. 여유가 있으면 이제부터는 살살 매수하는 전략도 괜찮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배당을 짭짤하게 주기 때문에 배당 받은 거로 지속적인 새끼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성장 엔진이 달린다면 그때 본격적으로 SK네트웍스에 올인하는 전략으로 갈 겁니다. 제가 지켜보는 주식입니다. SK네트웍스 아직까지 손해 없고요. 왜냐면 1억을 벌고 3억을 샀기 때문에 지금 딱 본전입니다. 분명히 SK네트웍스에서 큰 돈을 벌고 나올 겁니다. 다만 시간을 길게 보고 있습니다. 시간을 길게 보고 있어요. SK네트웍스 이런 주식도 희망이 있는 겁니다. 매수는 쌀 때 매수하면 됩니다. 제가 너무 경솔하게 적당한 위치에 조정이라 생각하고 이때 산 게 지금 봐서는 실수라고 생각하는데 이 정도 빠질지는 저도 몰랐죠. 언제 매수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내일도 승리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